안녕하세요. 이민챔버스 이민지 법무사입니다. 오늘은 어, 새롭게 바뀌는 영주권, 시월 구일부터 새롭게 바뀌는 뉴질랜드 영주권이 조금 빈틈이 있다라고 조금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경력은 오래 있으신데 십 년, 뭐 십오 년 이렇게 있으신데 어, 학력이 없으신 경우 어, 실질적으로는 높은 임금으로 진행하는 그 영주권 pathway밖에 안 되시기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 일자리를 찾기 어려우셔서 영주권 진행이 어려우신 경우가 많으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베이커인데 어, 십 년 이상의 경력이 있으세요. 근데 학력이 없으신 경우에는 실제로 median wage의 일 점 오 배를 받으시면서 일을 하셔야 됩니다. 현재 median wage는 이십구 점 육육으로 약 삼십 불가량 되고요. 일 점 오 배는 약 사십오 불이 됩니다. 즉 사십오 불의 시급을 받는 베이커 자리를 구하셔야 된다는, 당연히 너무 어렵죠. 그래서 다른 어, 방법을 조금 찾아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어, 가까운 나라로 치면 호주가 있는데요. 호주는 영주권이 두 가지로 진행이 됩니다. 크게 두 가지로 진행이 됩니다. 하나는 포인트제, 그리고 하나는 employer sponsorship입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호주에 학생 비자로 가서 음, 공부를 하시면서 있으시다가 적절한 고용주를 만나게 되시면 employer sponsorship 비자를 진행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뉴질랜드 새로운 그 이민법의 허점을 좀 채워줄 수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호주에 관련된 학생 비자나 또는 비자 문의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